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여기는 서구 동대신동 비스타 동원, 예, 비스타 동원이라고 요 재건축 재개발한 데가 있습니다. 여기 한, 한 삼, 사 년 이 됐습니다. 뭐 오 년까지는 안 되고 삼, 사 년 됐고요. 여기 바로 앞에, 예, 비스타 동원 앞에 좀 보면은 게시판이 있습니다. 보이시죠? 어, 사, 여기는 망양로 도로입니다. 비스타 동원 망양로 길, 예, 비스타 동원 위치 망양로 길, 어, 비스타 동원 위 망양로 길, 예, 게시판, 아, 부동산 게시판 촬영입니다. 비스타 동원 위 망양로 길, 예, 게시판 촬영입니다. 아, 이거는 햇빛 쫙 잘 보입니다. 깨끗이 되었습니다. 이거는 깨끗합니다. 서구도 깨끗합니다. 개판은 동네입니다. 동네. 개판입니다. 동네. 동네 완전히 게시판을 어쨌는지 개판입니다. 예, 예, 게시판 엉망입니다. 예, 어, 요 깨끗하면 유리 같은 거로 요 아크릴, 아, 아크릴이, 아이고, 이거 있어요. 아크릴 말고 위에 단단한 게 있어요. 유리처럼. 음, 그거 있습니다. 알룸, 알, 알루마이트가 있습니다. 알루마이트. 예, 그거로 해야 됩니다. 그거 딱 하바라면, 이 스크래치 잘 안 갑니다. 다 그거로 합니다. 지금 알루마이트라고 딱 해놓으면은. 아크릴은 스크래치 가고 뿌옇고 이렇거든요. 예, 뿌연 거는 막 그렇지 스크래치가 가고, 예, 잘 안 보입니다. 이 스크래치 끌고도 잘 안 갑니다. 예, 그렇습니다. 예, 동네가 제일 엉망입니다. 동네가 지금. 해운대는 아예 막 게시판이 없고요. 게시판이 없어요. 도로변에. 뭐 아파트 옆에 세워놓으면 되는데 어디 뭐 보시는 거 아닌데. 예, 아파트 뭐 이런데 보시는 거 아닙니다. 그거 어디 안 그러면 뭐, 예, 대, 대, 안 그러면 대책을 세워야 됩니다. 유튜브에서 하든지, 예, 유튜브 하든지 대책을 세워줘야 됩니다. 자, 이거는 서구입니다. 서구, 서구, 중구, 중구 제일 잘 되고요. 그 다음에 서구. 예, 서구입니다. 서구 잘 되고 있어요. 보니까. 어떤 거는 되고 안 되고, 그건 괜찮아요. 왜냐하면 연차적으로 하기 때문에 예산되는 대로 그래 하거든요. 그리고 광고업자들이 이렇게 만듭니다. 만듭니다. 지금 일도 많이 없어요. 간판도 많이 없고, 막, 예. 그 다음에 인터넷으로 막 다 구입하고 이러니까, 예, 지금, 예, 그 합니다. 부동산도 물론 다 그렇고요.
그러니까 가난이 행복, 돈 있으면 불행, 예, 불행합니다. 돈 있으면 고민이 많이 생깁니다. 예. 돈 없으면 그냥 한 대 굶고, 예, 그 다음에 또 뭐 안 사고, 예, 뭐 여러 가지 못합니다. 예. 그러니까 몸이, 예, 건강해지는 겁니다. 예. 돈 있으면 불행, 불행합니다. 정말입니다, 이거. 예, 이건희한테 물어보세요. 또 저 이재용한테 물어보세요. 행복한가? 돈 있으면 불행. 아파트 살면 단명. 아파트 살면 병듭니다. 예, 진짜입니다. 농담 아니에요. 아, 그것도 제가 아파트 왜 그러냐, 제가 설명해 드려야 되는데, 전 유튜브 나오는 게 아니고 제가 연구 다 한 겁니다. 그건 다음에, 오늘은 이제 가고 시간도 없고, 다음에 제가 아파트에 왜 안 좋은지, 제가 아파트 왜 안 좋은지 설명하겠습니다. 빨리 아파트 탈출, 탈출하세요. 빨리 탈출하세요. 아파트 안 좋습니다. 아파트. 아파트에, 아파트 사시가 장수하시는 분 있으면은 한번 외국에도 그렇고 한번 열거해 보세요. 아파트에 살면서 장수하신 분 계시면은 어, 열거해 보세요. 감사합니다. 이것으로서 어, 비스타 동원 D, 비스타 동원 D 앞에 비스타 동원 D, 어, 비스타 동원 D, 예, 부동산 게시판 촬영을 끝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